오, 움직인다.
맞지?
어. 가만히 가만히요. 야금야금 진짜 소리 없이 그냥 갖다 놓는 거 봐. 아이고 참네. 아이고, 이건 또 뭐야?
어?
어? 야, 또 신기한 것도 들고 왔네.
어?
<laughs> 잠깐만.
이게 어?
이게 뭐야? 막 햅쌀 가득?
아이, 콩 탈곡기인데 이거 그냥 운반차 만들라고.
어.
야, 좋아.
와, 이거 신기하네. 이게 다 있었어?
어?
어. 아, 이게 탈곡기야?
어.
어, 이건 얼마야?
20만원.
20만 원 진짜 맞아? 20만 원짜리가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봐요. 어? 웃지 말고. 어? 새마을 아저씨.
아는 거야, 하는 거야.
아니야. 우리는 서로 다 이제 모르는 게 없어야지. 야, 신기하네. 이런 건 또, 오, 이것도 궤도야?
어.
아. 야, 내가 참 자기 때문에 많은 걸 안다. 이게 지금 사용 가능한 거야?
사용 가능하지.
되는 거야, 이게? 근데 이걸 왜 팔았지?
어?
이걸 왜 팔았지?
이거? 안 되니까 팔았겠지.
어, 고장난 거야? 시동이 되는 거야?
시동?
어.
시동 안 돼. 안 해봤어. 안 해봤는데.
아. 콩농사도 안 짓는 사람이 그래. 가만히, 가만히요. 야금야금 진짜 소리 없이 그냥 갖다 놓는 거 봐. 아이고, 참네.
들키네, 들키스. 아, 참네.
아니, 이게 숨길 사이즈야? 어? 이거 들킬 수밖에 없지. 이렇게 큰 거를 숨기려고? 오. 야. 분리가 이렇게 되는구나. 야, 신기하다.
또 뼈대를 잘라가지고 빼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를 또 분리를 해야 돼?
요 몸체를 잘라야 돼.
어. 아, 음.
산소를 날리면 돼.
야, 이런 거는 시가로 얼마에 살라 그러면 대략 중고 말고 이런 것도 몇백 하지 않아?
그러면, 공? 어?
콩타작인데 조그만한 것도 아니고.
몰라. 그때 한 300만원 갔을걸? 300만원 넘나?
그럴걸? 그러게. 야, 이게 다 그냥 안 쓰면 고물로 되다니.
멋지잖아. 이게
이걸로 뭐 만들 거야?
운반차.
그러니까 이거 조그만한 운반차 만들면 되게 신기하겠다.
이건 유압 펌프가 있어가지고.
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오.
여기 봐, 실린더를 걸 수 있는 요 몸체도 있어.
오.
담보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와, 이거 그냥 개조하면은 재밌는 거 나오겠다.
그래, 요 담보 만들 수 있어.
자기 안 심심하겠네, 이제. 뭐 만들 게 워낙에 많아가지고. 어?
그러게.
이거 봐, 여기, 여기, 여기 주위. 이거 봐, 마당이 그냥. 다 자기 거야.
아이씨, 이거 내 프라이버시야.
다 자기 거야.
내 프라이버시야, 프라이버시.
완성작이 없어, 어떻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있어.
어?
하지 마.
완성을 시켜야지.
됐어.
뭐라도 해야지.
그러면 산소 갖고 와서 이거 난리.
오. 분리돼?
아.
해보자. 보자. 오. 이야.
여기.
지금 이거 1시간 반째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완전 분해가 됐네.
여기에다 프레임 얹고.
뭐 그림이 나와?
응. 여기에다 적재만 얹으면 돼.
어, 그렇지.
적재만 얹으면 돼.
적재함 괜찮은 것만 얹으면은 딱 운반차네.
그래.
그럼 저거는 어떻게 하고?
고무성 가야지.
아, 저기 전체 다가 고물이야?
어.
오. 내 치킨 사줄게.
씨.
치킨값 나오지?
젠장, 이거 뭐 얼마 된다고?
<laughs> 고생했네?
시동이 되는가 한번 돌려볼까?
시동이 된다고?
아니, 되는가 한번 돌려볼까?
어, 한 걸어봐.
오일이 있는가 보고.
이리 와, 장남아.
여기 약간 있어. 여기 없는데. 돌아갈란지.
쉬운 게 없네.
그럼 쉬운 게 어디 있나?
그치, 쉬운 게 없어. 오! 괜찮아?
아, 괜찮아.
오. 오, 움직인다.
맞지?
어. 오, 오, 후진, 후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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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됐어.
아, <laughs> 건졌네?
이건 이제 멀었어.
아?
갈 길이 멀었어.
아, 갈 길이 멀어도 움직이잖아.
멀었다.
살았잖아. 죽은 건 아니잖아.
아, 갈 길이 멀었다.
오케이. 아, 이제 수술하는 것만 남았네. 치료해야지.
어. 됐어.
아직, 그러게.
이게 뭐 나오겠어?
나는 예상하는데 5만원?
난 2만원.
5만원.
2만원.
맞는 사람이 가져가기. 어때?
어.
나 5만원.
어. 2만원.
치킨 쏠게. 오! 아이고, 참, 일하는 거 하고는. 갔다 왔어?
아, 56,000원.
우와, 얼마야? 봐, 내 말이 맞지? 야, 이거 내 거야. 줘, 빨리. 이야, 예.
더러워서.
내가 맞췄으니까.
더러워서.
<laughs> 맛있는 거 해줄게.
더러워서.